다 예, 사분기에 제가 예, 그 한국에서도 1사분기에한 가정씩 전도하자. 연지 분기니 어때, 그이에렇 계속 말씀을 드려왔는데. 도시도이습니다 그 예, 저는 한 가정 전도했습니다. 다이도했요 예. 예, 또 이사분기 또한 가정 전도합니다. 하루 아기 하루도시 예, 그런데 이제 일家でするつもりです. 그동안 전도는 우리 사토겐 회장님.

천국 문을 활짝 여셨습니다. 바 틀어 갈때 맞아요. 아주. 할렐루야. 예. 지금까지는 이맘때와 천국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천국 문과 열려가고 있지 않았습니다. 천국 문을 누구도 열 수가 없었습니 천국 문을 나름 열을 수가 없었다고 생죠왜 그러냐면 왜일까 천국은 천국 문은 천국 문과 참 부모님에 의해서 고 후보자마, 여보 사마 어가 사마가 함께 되 있어서 같이 비로소 하강현씨참 어머님께서 어머님, 천조완성 축복을 시참 아버님을 모시고 이루어드리시므로썼 천국의 문은 이제 활짝 열렸습니다예 <laughs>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종족적 미시아에승면 승리하면 우리는 바로. 다국 들어봐, 승. 전공을 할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는 이런 소망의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 다시 제가 이미 기대, 기대를 했어이 소망은. 이 기보, 누구도. 이구도 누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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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그렇지만 소망만 해왔지, 기 h o 이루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감사하게도, 감사그 소망을 이루는, 그 o 을주인공이 되었어요. 주 얼마나 감사, 감사한 것입 그래서 우리는, 춤추며 노래하며 오돌이 이 치면서. 太鼓叩いいいてウエッチやでで叫ばないでください国に天国が近づいた。